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피곤하거나 물을 자주 마시고 손발이 저린 느낌이 있으시나요? 이런 증상들이 당뇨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당뇨 초기 증상 다섯 가지와 예방 방법을 짧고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정보들 알고 스텝박스 운동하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자, 당뇨 초기 증상 다섯 가지는요. 첫 번째, 이유 없이 피곤하고 기운이 없습니다. 충분히 자도 피곤하고 힘이 없다면 혈당이 세포로 전달되지 않아 에너지 부족 상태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물을 많이 마시고 화장실을 자주 간다. 혈당이 높아지면 신장이 과도한 포도당을 배출하려고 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마시고 소변 횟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손발이 저리고 감각이 둔해진다. 고혈당이 말초신경을 손상시키면서 손발 저림과 감각 둔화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시야가 흐려지고 눈이 침침해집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눈의 혈관이 손상되어 시력 저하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상처가 잘 아무지 않는다는 겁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면역 기능이 저하되면서 작은 상처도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가까운 병원에서 혈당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당뇨 예방을 위한 필수 운동 루틴은 여러 가지가 있죠. 특히 스텝박스 운동을 하루 삼십 분 혈당을 안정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해야 혈당 조절이 더 효과적이라는 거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스텝박스 운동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추천 운동 루틴 제가 하고 있는 다양한 스텝박스들 대략 한 십 분 정도 되거든요. 그 운동들이 힘들고 어렵지는 않아요. 하지만 개수를 늘리던가 속도를 늘려서 내가 더 힘들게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속도와 개수를 낮춰서 조금 더 수월하게 롱런 할 수 있는 그런 운동들이니까요. 여러분들 절대 당뇨 초기 증상 절대 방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초기 증상을 미리 알아차리면 당뇨 진행을 막을 수가 있고요. 운동과 식습관 관리도 충분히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시는 여러분들 되길 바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함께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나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건강한 습관이 최고의 치료라는 거 아시고 오늘도 스텝박스 따라할게요. 따라오세요. 자, 태탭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기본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V스텝. 하나. 자, 넓게 벌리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밀어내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넘어가기. 하나, 둘. 자, 최대한 발 일자로 맞춰서 엄지발가락이랑 슬개골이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양손 벌려서 toe touch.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히, 하나, 힐 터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크로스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힐 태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블 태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Jump sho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Knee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eg curl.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Side leg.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Crunch down. 하나, 둘, 셋, 넷, 다섯, <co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갈게요. 하나, 둘, crunch down이 약간 호흡한다는 생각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쿼트 dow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 ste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Knee bounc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스텝박스 운동을 통해서 당뇨 예방하고요, 체지방 감소시키고 인슐린 감소서 업시켜서 하체 운동 강화를 통해서 여러분들 건강한 삶 오늘도 지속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응원합니다. 안녕.